일단 네, 일단 마오카이는 죽었는데 그 다음에 뒤쪽에 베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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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베 베이가 뒤통수 깔렸고요. 베이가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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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잘렸고.
어느 정도 밴 픽이 완료가 됐고요.
선택이 완료가 됐습니다. 어 여기
조합부터 뜯어보자면 사실 디에스가 할 수 있는 게임 방향이, 예, 게임 방향이 굉장히 많거든요.
싸움이 많죠.
사이드면 사이드, 본대면 본대, 오브젝트면 오브젝트, 혹은 뭐 매번 플레이면 시야 장악을 통한 노림수 플레이나 설계 같은 게 사실 디에스 쪽이, 쪽이 조금 더 발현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긴 하는데 확률이 졌다라고 생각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편합니다. 네. 그리고 이걸 백매가 탑을 보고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한번 들어온 거 한번 보자. 일단 점멸이라도 빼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맞습니다.
어 일단 이 스킬까지 맞추면서 예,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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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 역으로, 역으로, 역으로?
두시!
이걸 역으로 킬을 따냈어요?
말 그대로 그냥 무력으로 무력으로 찍어 눌렀죠. 어 그리고 미드 한번 딜교환 좀 세게 해보지만 예, 서로 약간 초반에 킬각이 워낙 잘 나오지 않는 매치업이다 보니까
맞습니다. 어. 여기서 아 위치 확인이 안 되는데 <unintelligible> 들어갔네요.
아 여기서 와, 와 이것도 커비가 또 날카롭게 킬각을 잘 봤네요. 예.
네 맞습니다.
야, 커비 아닙니다.
오 겁이 아 근데 이거 역으로 킬각 나와요.
어 그리고 빛의 심판 근데 탈진.
어 근데 이거 마오카이가 어 마오카이가, 마오카이가, 마오카이가.
그리고 마오카이 와요. 마오카이 와요. 그리고 아 이게 아 루시안 잡았어요. 그리고 룰루 mana가 없는데 그래도 루시안은 그래도 오예 와 이동 이걸 데려갔어요.
천천히. 어 때렸어요. 손 죽 죽 아 죽더라도 두 명은 데려갔고.
예, 데려갔으면은 예. 아 이게 약간 마오카이 입장에서도 타워 안으로 확실하게 죽이려고 들어갔다가 약간 룰루 입장에서는 아 이게 루시안한테 거리가 좁혀졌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라 이게 베이가도 먼저 움직이면서 턴을 쓴 건데 넘어가면서 혹시나 스틸각 한번 보나요?
맞습니다. 어 와드를 잘못 박았어요.
어, 어, 예, 드래곤, 예. 드래곤 먹었어요.
어 드래곤 다 잘렸고요.
리, 일단, 일단 마오카이, 근데 마오카이는 죽어요.
근데 리븐이 세요. 리븐 아파요.
마오카이 죽고, 예.
아.
아, 이게 아까 bottom 쪽에서도 좀 연기하다가, 예. 우리 드래곤 치는 것 같지라고 연기하다가, 아, 이게 좀 애매, 예.
네. 그쵸. 합류가 늦어졌어요.
이러면 할 말은 많아요. 그러니까 백매가 뒤잡았어요. 백매가 뒤잡았어요.
뒤잡았어요. 뒤 뒤 뒤.
백매도 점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연기하면서 그리고 예.
천천.
아 이게 혹시나 예.
네.
부러진 검으로 한번 예. 혹시나 점멸 빠졌으니까 점멸 빠졌으니까 점멸 빠졌으니까 점멸 빠졌으니까 이거 와!
어어 근데 계속 계속해요. 계속해요, 계속해요. 어어.
정 한번
아, 이게 베이가죠?
아, 이거는 예, 이거는 좀 예, 좀 굉장히 예, 너무 슬픈 상황이 나왔죠.
아, 베이, 베이가 궁극기가 많이 아파요.
이게 지금 계속해서 어, 미드 쪽, 미드 쪽, 예, 이거!
턴을 계속 쓰는 모습인 것 같은데, 미드에서? 미드에서? 미드에서?
오! 그리고, 예, 오!
아.
진짜, 와, 피지 입장에서 진짜 천만 다행이죠?
그렇죠.
그리고 아래쪽도, 예.
살짝만 더 셌으면은.
와. 진짜 베이가가 진짜 스택 일만 더 먹었더라도 진짜 사고 났을 법한.
어, 근데 오히려 백메가, 백메가, 백메가.
어, 이거 혹시나 백메가? 백메가?
백메가?
백메가?
와?
이걸! 아, 이게 근데!
와!
완수도까지! 이러면! 아! 도르자이 슈퍼 세이브! 와, 이런, 이런 사고가 있나요?
와, 저게,
이런 사고가!
어, 전 저거 지평선을 잘못 깔았다고 봤는데, 와.
진짜 이걸 위해서 지평선 이렇게 깔았다? 진짜 도르자와 저가번에 나이스 하이파이브 플레이!
어, 진짜? 어, 어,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슈퍼 세이브가 나왔죠, 진짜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오, 그리고, 그러니까 너네, 너네 수정화살 없잖아. 너네 수정화살 없잖아.
아니, 어, 근데 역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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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
어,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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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또 데려갔어요! 이러면?
그리고 양쪽 스팟이 먹었어요, 킬을.
아니, 이게 사실 애쉬 입장에서는 수정화살이 없는 상태에서 싸웠는데, 러브샷이 떴어요.
맞습니다.
어, 두식이 한번.
그냥, 그냥 타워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요?
네, 들어가면서 타워 무시하면서 들어갔는데, 아, 일단 그래도, 예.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그래도, 그래도, 이라씨가 어떻게 잘, 예, 데려가긴 했으니까.
그래서 데려갔습니다.
어, 그리고 수정화살 맞추면서 대전에도 맞춰서 오거든요.
어, 전령, 전령.
이러면, 야, 이건 또, 예.
괜찮으면서, 괜찮으면서.
게다가, 어, 그나마, 어, 예, 루시안이 한번, 예, 루시안이 한번.
어, 어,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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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와, 이게 또, 와, 그나마 마무리 되긴 했는데, 아, 이게 애쉬가 때려요, 애쉬가 때려요, 예.
아, 애쉬, 애쉬.
그나마 데려가긴 했지만, 어쨌든, 예, bottom 쪽에서 이득은 디에스가 좀 가져가는 그림이고, 전령까지 소환하면서 타워 박치기 어느 정도 힘을 주는 모습이죠. 이럴수록 더더욱 백매의 역할이 중요해지긴 합니다. 예.
이렐리아로 한번 자르자.
근데, 근데 글쎄요, 이게, 물론 이렐리아가 선봉진격검이 없어서 잡을만하죠.
이렐리아로 한번.
예, 이러면, 와, 이런 또, 예.
나이스.
진짜 딱 궁극기 쿨 타임이 돌기 전까지 그 타이밍에 딱 이, 잘 잡았죠. 이런 거 혹시 한번?
그래서 전령, 전령 쓰는 거 일단 봤습니다.
예, 이런 거 일단 top 쪽으로 달려요.
그래요? 근데 이제 무시하고 일단 top을 먼저 일단.
어, 일단, 일단 빅토르, 빅토르, 오, 오, 예, 이거 그러면, 와, 이것도 피지가 진짜 배에 힘 꽉 주면서 어그로 끌고, 그리고 대전의 맛을 활용하면서, 예, 일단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아, 예, 전력, 예, 전력 뺏겼어요!
전령 뺏었어요. 뺏겼어요.
전력 뺏었어요!
전령.
이러면, 이러면, 일단, 일단 그래도 마오카이가, 마오카이가 탈출이 되나요?
마오카이 도망가야죠. 마오카이 근데 점멸이 없어요.
마오카이가 뭐 도망갈 것 같은데, 마오카이가, 예, 마오카이 고립이고, 그리고, 일단 베이가 갖고, 그리고 안으로 리플 들어가면서, 물론 탈진, 탈진, 어, 그리고 터뜨렸어요!
우리, 우리, 어, 어, 잘 들어갔어요. 리븐, 리븐, 리븐 리시, 리븐. 어, 리븐 풀었어요.
이러면, 물론 빅토르가 텔레포트 타고 오면서 되긴 했는데, 그 다음 상황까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어, 이러면 일단 그래도 전령을 뺐고 마오카이까지 잡아냈고 이렐리아가 그 과정에서 그 전에 데스가 정립됨을 통해서 그 근거를 바탕으로 전력치까지 들어갔고요.
어. 어, 근데 루시아.
예.
어.
오, 예. 뭐가 베이가보다 성장이 안 된 건 맞거든요. 근데 성장이 아예, 오, 예, 이거 저거 없는 차, 아!
어!
도르자 이걸 또 빨았어! 진짜 쭉쭉 하면서 잘 빨아댔습니다. 아, 이거 약간, 예.
거기 살랑살랑 흔든 거에 바로 그냥 끌려가 버렸어요.
약간 진짜 말 그대로 낚였죠?
맞습니다.
진짜 물, 참, 미끼에 걸린 듯한 물고기처럼 낚여버리는 바람에, 어, 그리고 백매가?
어, 근데 이거 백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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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메가.
혹시나, 예, 백매가 들어가면서, 나 그래도 부러진 건 장인이야. 그래서 일단 룰을 잡았는데, 애쉬가 때려요. 애쉬가 때려요!
애쉬가 아파요.
그리고 이렐리아까지 합류하면서, 와, 진짜 도로자가 그래도 나 그래도 원딜 이만큼 할 줄 알아요 보여주는 것 같죠. 지난 대전에서 좀 되게 아쉬운 장면이 있었는데, 예,
하고 정글 없는 거 에서 바로까지 try하는 모습입니다.
이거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스노우볼 굴러가면 느낌이 아예 다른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빅토르 부르면서 나름 그래도 이쪽에 좀, 아, 근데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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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뒤쪽에 텔레포 타거든요?
<laughs>
일단 베이가 일단 바로는 먹었는데 그 다음에 베이가가 일단 혼자긴 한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베이가가, 베이가가, 어, 그다음에
일단, 네, 일단 마오카이는 죽었는데 그 다음에 뒤쪽에 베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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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베이, 베이가 지평선 깔렸고요. 베이가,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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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잘렸고.
저한번! 아, 트리플 킬!
트리플 킬.
야, 진짜 이 꿀벌. 아, 아, 이게 진짜, 예.
그래서 베이가가 원래 저렇게 다니는 챔프가 아닌데 혼자 다니죠?
어, 아! 삭제!
삭제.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 그리고 또 너도 삭제! 그리고 예, 너도 삭제!
아, 감히 내 앞에서 편안해지 있어?
예, 다 삭제! 너도 삭제! 어, 그냥 전멸 반응하면서, 예.
근데 알바는?
예, 너는 좀 도망쳤네. 아니 그냥, 예, 지팡이 한번 쑥 하니까 그냥, 예, 챔피언이 사라지네.
어이, 걸어다니고 그냥 뚜벅뚜벅 걸어다니는데 지나가는 다리는 아니에요.
예.
한 명씩 죽고 있어요.
예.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다. 예.
네, 맞습니다.
어디, 어, 그나마 이쪽에서라도 있으면, 예.
이득을 보려는 것 같은데 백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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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매.
그리고 엘지의, 엘지의 단점, 예, 그나마, 그나마 애쉬 잡자. 전멸한데 애쉬 잡자. 잡았어요. 그 다음에 빅토르 킬명하고, 그 다음에 마오카이까지. 예, 이런 거. 이런 거.
그래서 리븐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베이가 맞습니다.
아, 근데 또 다시 또 이분이 예, 오시면 안 될 뻔해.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또 예.
맞
아니 그리고 예.
아무리 유리해도 또 베이가가 지평선 한번 깔면은 <laughs> 바로 그냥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이게 그리고 엘디 입장에서 진짜 최선의 플레이를 한 게 맞거든요. 미드 쪽에서 상대가 선 넘은 거를 리븐이 어떻게든 점멸로, 점멸까지 활용하면서 들어가면서 확실하게 원딜과 정글을 잘라내면서 좀 라인 이득을 봤다. 근데 그래도 손해가 있어요. 이미 이렐리아는 사이드를 다 밀었고 베이가는 이미 bottom 쪽을 다 밀고 올라온 상태였거든요.
그쵸. 그, 그래서 이렐리를 빠르게 자르려는 모습인데요.
어... 잡을... 아 근데 이게 참 엘디 조합의 단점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워낙 강제 이니시가 안 되다 보니까 물 수 있는 수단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든 불러서, 근데 좀 그나마 다 투자했거든요.
그쵸.
다 투자했어요.
아, 잡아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예, 다 투자하면서 예, 잡아냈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미 예, 그냥 예, 미드 이 차가 예, 이미 예, 그냥 잡아도 예, 그냥 잡았네 예, 이러고 많은 수준이라 예,
그러면은 근데 미드 타워가 예, 날라가죠. 너희 잡아라. 우리는 그냥 타워 밀 거다. 이거 타워 미는 게임이야? 하면서 그냥 밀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 몽둥이 예, 몽둥이 들고 있는 베이가 선생님이 딱 숙제, 너네 숙제 안 했냐?
저희 과연 근데 베이가 선생님이 저기 아래에 지키고 계시는데
그리고 그리고 들어가면서 이렐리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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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다음에 이렐리아 이렐리아 잘 잡았어요.
어, 수정화살, 수정화살, 수정화살. 어, 이리가 빨려 죽었어요?
잘 잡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근데 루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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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알이 루시알이 죽었어요.
자용을 먹었고. 이야.
이러면 리브리 리브리 어 리브리 들어가.
이거는?
근데 어 근데 이거 리브리 아니 아니 리브리 피 왜 이래요?
이거는?
아니 방금 풀피 아니야. 나 그나마 그나마 잘 싸우고 있긴 하거든요.
그나마, 그나마.
엘지가 잘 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
어, 베이가! 베이가 혼자밖에 안 남았어. 베이가 혼자밖에.
진짜 딱 선생님 빼고 다 죽였어요.
아.
그나마 그나마 잘 잡아냈는데 그래도 사용, 예, 그래도 사용은, 예, <laughs> 그래도
그렇죠. 네, 자용을 넘어가고 그래도 따라갔어요. 그래, 자용을 주긴 했지만.
그래도 예, 진짜 천만다행으로 한타는 이겼습니다. 예.
네.
진짜 사용을 넘어가면 진짜 정말 재앙 중에 재앙이거든요. 근데 그 재앙 속에서 그래도 나름 돌파구를 좀 만들어내긴 했습니다.
팀이 나와버렸는데.
선생님께서 모자를 쓰셨어요. 예.
아, 이러면은 리븐 풀 끌고 잘하면은 원컴이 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예.
아까 데미지 뜨는 거 보니까.
게다가 예, 이분도 지금 당장에 마법, 오! 어디 갔나요?
밀려. <laughs> 아, 이거 어, 옛날에 맞았던
어디 갔어요, 밀리오? 한두 판 사이에 밀리오가 살아났어요! 선 공백이 있으면 어차피 게임 운영이 힘들어지긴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 혼자 나가 있는 이렐리아로 잡자.
그러니까 이렐리아. 바로 옷을 죽여라.
예, 이렐리아로 잡자.
이렐리아로 스텝을 잡자.
예, 이거는 너 좀, 너, 너 좀, 좀 멀리 나갔어.
잡았자.
예. 너네 팀 위에 있잖아. 예, 너 좀 멀리 나왔어. 근데 예, 여기는 그냥 예, 베이가가 그냥
베이가가
구공이 베이가, 아, 저 베이가.
저 안전성을 어, 충격, 충격, 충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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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게다가, 예, 오! 그나마, 그나마, 베이가, 베이, 어, 그나마, 어, 일단, 잠깐만 대박.
어, 어, 어.
근데, 시바나가 버텼어요. 시바나 버틴, 버텼는데, 그 다음에, 어, 그리고, 그리고 리브이 들어가면서, 아, 근데 리브 탈진!
시바나 버텼어요. 버텼어요. 시바나 버텼어요.
탈진! 게다가, 마카이 와요. 마카이가 없다 나타났거든요. 마카이가, 마카이 대전에 맞서 까면 들어가서 이렐리아가 앞에 나가면서, 어, 그나마, 어, 그나마 이렐리아 마무리.
이라는 이라는 어.
그나마, 엘디가 잘 받아내긴 했어요.
잘 받아냈습니다.
예!
근데 베이가 궁극기가 또 돌아요.
아, 근데 내 여기서 더 싸우기, 예, 말씀 주신 거죠. 베이가, 베이가 그냥, 아니, 이미 돌아와 있어요. 예.
아니, 저 궁극기가 왜 돌죠?
아까, 아니, 아까 시바나한테 쓰지 않았나요? 예, 저는 시바나가, 예, 베이가 궁극기 받아내면서 한타거리면 좋다고 했는데 또 돌았어요.
맞습니다. 지금 루시안이 베이가 궁극기 없다고 생각하고 들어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없었던 대자연의 마수가, 예, 그나마, 예, 어, 도망가, 예, 도망가면서 살만했고. 진짜 저, 진짜 리브는, 리븐 눈에는 저 베이가밖에 안 보여요.
근데 리븐이 지금 저걸 살짝 보고 있어요. 베이가를.
난 저 베이가밖에 안 보여.
베이가, 베이가.
근데 이제 장로, 장로 이 타이밍에, 어? 혹시나, 어, 예, 혹시나 보나 했는데.
아, 네, 지나갑니다. 너희 게임 하지 마.
아, 예, 오, 아, 이거 혹시나, 와, 어, 존냐!
어, 이거, 이거.
그나마 빅토르가 존냐로, 근데, 어, 데미지, 데미지가, 데미지가, 데미지가!
아, 어, 어,
어, 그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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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이거 다 죽어요!
안 죽었어요.
진짜 하늘이 우리를 버리지 않을까! 와, 진짜.
음.
피즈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한 건데, 하늘이 도와주질 않았습니다.
진짜 아,
자, 갑갑해. 숨이, 숨이 진짜 답답하고 숨쉬기 힘들 정도로 너무나도 게임이 힘든데, 그래도 엘디 해봐야죠.
답답해요.
골드 차이는 얼마, 어, 어, 삼십 좀 폈고, 그 다음에, 바로, 바로, 바로!
해 봐야 됩니다. 하나
아니, 장로, 장로, 예, 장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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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버레 죽었어요! 이러면 장로의 힘까지.
아,
아,
이제는 진짜 사형 선고가 내려지겠네요.
이제는, 예,
베이가 궁에.
이제는,
아,
아, 에, 아, 이것도 수정하자 맞춰서, 아, 게다가 이것도 슥석, 예, 그냥 슥석, 예, 예, 그냥, 예, 뭐 그냥 버튼 한 번 딱 누르면 그냥 죽지 뭐, 예.
파괴왕이에요. 파괴왕. 어, 너무 아파요. 아니, 그, 이거 궁도 안 쓴 셈인데요, 방금. 그냥 뭐 나왔다.
그래서 정글 합류 못해요.
너,
이 선수, 와, 게다가, 아, 이것도 <laughs> 진짜, 이게 진짜, 에, 죽어요.
너 나왔다. 어, 그냥 만나면 죽어야 돼요.
넥서스 깨지면서 제제.
이지. 아, 맞습니다.
아,
파괴왕.
예.
그냥 만나면은 모든 자리가 부서져 있습니다.
그냥 delete 버튼 꾹 한 번 누르면, 예, 그냥 챔피언이 사라지는 듯하네.
마술을 보여줬죠, 마술을.
예.
짠! 내가 사라지게 해줄게.
짠!
<laughs>
너가 사라지게 해줄게! 짠!
짠.
하고서, 예. 그래서. <laughs> <laughs> 와, 진짜 베이가, 아니 사실 이게 빅토르도 진짜 할 수 있는 최선 진짜 할 만큼 다 했거든요. 근데 상대는 베이가예요. <laughs> 진짜 베이가여서 졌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빅토르한테 조금만 더 시간이 있었다면 베이가를 잡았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진짜 만에 하나 조금만이라도 성장이 다 했으면은 진짜 너무나도 그나마 그래도 할 말, 예, 할 말이 많았을 것 같은데 그런 장면 안 줬으면 너무 아쉽게 됐고요.
아쉬운 상황.